안녕하세요. 주식경제 유토피아 주토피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오늘 이번 시간은 제가 얼마 전에 여러분들한테 투표를 했는데, 설문조사 했는데 이 투표에 대한 결과물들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것이 여러분들이 투자하는데 실질적으로 도움이 됩니다. 왜? 내가 생각하는 것과 다른 사람이 생각하는 게 어떤 게 다른 건지를 조금 파악할 수 있고, 얼마나 많은 비율의 개인 투자자가 방향성을 이쪽으로 보고 있는, 어느 방향을 보고 있느냐, 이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걸 꼭 참고하시길 바라고, 앞으로도 제가 이렇게 모아가지고 영상 한 번씩 찍을 겁니다. 설문조사해서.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무조건 해야겠죠? 자, 2024년 상반기 미국 증시는 과연 어떻게 될까요? 이거는 1월부터 6월 정도까지의 데이터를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상반기라고 하면 1월에서 한 길면 6월까지를 얘기하는 겁니다. 자, 투표수는 64명이 참여했습니다. 네, 제 구독자에 비해서는 이 정도면 많이 참여한 겁니다. 왜? 내가 이거 한다고 얘기를 안 했잖아. 이거 공지를 안 하고 했는데 이 정도면 많이 한 거지. 아우, 어쨌든 요 정도면 제가 충분히 어느 정도는 신뢰할 수 있는 데이터고. 근데 좋아요가 지금 3개다. 야, 이거는 여러분들 좋아요는 나머지 61분은 어디 가신 겁니까? 예? 61분 어디 갔어? 좋아요. 좋아요가 30개도 안 나왔어. 나는 이거 처음에 봤는데 나 이거 30개인 줄 알았어. 아, 근데 다시 한번 이렇게 눈을 비비고 보니까 3개인 거야. 나 깜짝 놀랐잖아. 여러분들, 제가 영상 만들 때 꼭 여러분들 좋아요 눌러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뭐 노출도 좀 되고 제 영상에 대해서 알고리즘이 좀 좋게 판단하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좋아요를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이 좋아요 누르지 않으면 계속해서 여러분들한테 구걸할 겁니다. 여러분들 질리도록. 아시겠죠? 그래서 이거 꼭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앞으로 설문조사도 제가 가끔 이렇게 올리면 많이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야 더 객관적인 데이터가 뽑히니까요. 자, 설문조사 결과는 결국 폭등한다 42%, 폭락한다 42%, 조정을 받으면서 횡보한다 16%인데요. 우리 채널은 어떤 특성이 있어요? 지금 현재 기준으로. 자, 대공황과 금융위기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폭락한다라는 비중이 높을 수밖에 없죠. 전체 투자자의 비중으로 우리가 따지면. 그래서 이거는 이제 한 반 정도는 자르는 게 맞습니다. 야, 그러면 또 주토피아가 뭐 우리를 무시하는 거냐, 이게 아니에요.
나머지, 왜냐면 우리 채널은 다른 채널과 다르기 때문에 그런 성향이, 왜냐면 주식을 한다고 하면 이런 얘기를 하질 않아요, 여러분. 아예. 왜냐면 주식 투자를 하는 분들은 대부분 상승을 생각할 게 뻔해요. 그걸 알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 여러분들이 뭐 엄청 잘못됐다 이런 건 아닙니다. 일단 내 채널에 와서 뭔가 객관적인 데이터들, 객관적인 것들을 보고 판단하려고 하는 것도 굉장히 저는 좋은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다른 어떤 타 대공황 유튜버들의 어떤 이상한 논리나 좀 이상한 판단을 보시는 것보다는 훨씬 낫거든요. 그래서 이것들은 어디까지나 객관적인 데이터를 뽑아내기 위해서 제가 요 20%를 자른 거니까 요거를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20% 자르면 어떻게 돼요? 자, 다른 설문조사도 그렇게 할 거예요. 당분간은. 자, 60% 정도가 상승을 지금 외치고 있는 거죠. 가자. 따상상. 예, 그냥 나스닥은 이제 끝났다. 이게 왜냐면 1월에 한 설문조사거든요. 이미 전고점을 돌파한 이후였어요. 60%는 간다. 그리고 나머지 20% 정도가 폭락한다고 생각하고, 나머지 20%는 조정을 받거나 횡보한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예, 약조정 및 횡보, 뭐 그런 느낌 위아래로 요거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런 데이터가 지금 나왔네요. 그래서 참고 많이 하셨으면 좋겠고, 어쨌든 개인 투자자들은 상방을 외치고 있다. 나스닥 증시 같은 경우는. 자, 그러면 코스피 한번 보겠습니다. 코스피, 코스닥. 자, 투표수 62, 좋아요. 이건 또 9개 좀 더 눌러주셨네. 요거 9개가 아니라 요거 거꾸로 뒤집어서 62개 나와야 됩니다. 요거 거꾸로 뒤집어서. 예, 아시겠죠? 자, 폭등한다가 23%. 그런데 여기다가 플러스 20%에서 40% 정도가 폭등한다를 예상했고, 우리 채널에서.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폭락한다가 20% 정도 되고, 그다음에 조정을 받고 횡보한다가 약 40% 정도 비중이 된다고 이렇게 보면 합리적이겠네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게 뭐다? 이거는 이미 내가 북한에 대한 전망들을 하고 <laughs> 여러분들한테 조심해라. 아, 진짜로 이거는 좀 조정 좀 크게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막 얘기하고 난리 부르스 친 다음에 설문조사를 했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온 겁니다. 그래서 아마도 폭등을 예상하신 분들이 전 더 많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것도 제가 봤을 때 나스닥 비중하고 크게 다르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리고 실질적인 데이터를 하나 말씀드리면, 코덱스 인버리지 있죠. 아니, 코스닥. 아, 인버스, 아, 레버리지. 코스닥 레버리지가 지금 개인 투자자가 한 1월 순매수가 8,800억입니다. 계속해서 지금도 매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 투자자는 코스피 코스닥이 당연히 폭등할 거라고 지금 일단은 판단을 하고 있다. 이거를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의 데이터가 그래요.
자, 마지막으로 중동 전쟁은 앞으로 어떻게 될까? 자, 투표수 49표, 49분이 참여해 주셨고, 자, 이란을 시작으로 큰 중동 전쟁이 시작된다. 중동 전쟁은 금방 마무리될 것이다. 이것도 이제 저희 특성상 20%를 감하면 한 60대 40으로 이거는 중동 전쟁이 금방 마무리될 것이다가 더 적은 걸로, 더 많은 걸로 보입니다. 예, 제가 지금 잘못만 얘기했네요. 이쪽이 더 많은 거예요. 중동 전쟁이 금방 마무리될 것이다. 근데 이게 데이터가 진짜 비슷하죠. 아까 뭐였어요? 60%가 나스닥의 상승을 외쳤다고 지금 제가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런데 중동전쟁은 금방 마무리될 것이다가 약 40%, 여기다 20% 플러스하면 놀랍게도 60%가 맞아 떨어지네. 그죠? 그래서 이런 설문조사가 실질적으로 객관적인 데이터가 될 수 있어요. 딱딱 맞아 떨어지거든. 개인 투자자들의 생각이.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거를 앞으로 참고하셔서 투자에 활용하셨으면 좋겠고, 앞으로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설문조사 앞으로 가끔씩 할 테니까요. 이런 식으로 모아가지고 영상 하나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주식경제의 유토피아, 주토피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